아, 이런데 걔 왜 데리고 와? 막 벌써 놀랬을 텐데. 좀 기다려야 돼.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라고 그러면 난 절대 밥 안 먹어. 안 돼. <laughs> 아무 때나 달라면 되노? 응? 아무 때나 달라면 되노? 응? 이렇게 가는데 밥 먹고 뭐 할 때는 사실 잘 돼. 자, 오늘은 내가 세종에 왔습니다. 우리 세종시 전이면 시골집에 왔다가 뭐 세종시에 반려견과 동반 식당이 있는데 아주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거든요. 오늘은 어떤 메뉴가 올지 개동맛지도 한번 찾아가 보죠.
이웅종이 댕댕댕 1교시 시작 종이 울리네.
내가 세종시 반려동물 홍보대사인 거 알아? 모르죠? 내가 이래봬도 세종시 홍보대사요. 아, 오늘 시에다가 얘기하고 촬영을 할까 하다가 부담 줄까 봐 이웅종이가 떴는데 시에서 의전을 하지 못하고. 우리 보배도 한번 걸어볼까? 자, 가자. 영어학원. 아, 여기네. 가보자. 이리 와. 사람들 나오면 놀라니까. 아, 앉아. 앉으세요. 기다려.
주아 짱이다 짱.
안녕하세요. <laughs> 참 이런 거 보면 지금 예전에 어르신들 분 같으면은 아, 이런데 걔 왜 데리고 와 막 벌써 놀랬을 텐데. 근데 보면 이쁘다고 또 얘기도 해주니까 기분은 좋네. <laughs> 기다려. 이거 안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리 와봐, 안아보자. 아까 전화했었는데.
아, 네, 잠시만요. 아, 네, 저희 지금 그 애견 동반이시면 룸 쪽 좌석으로만 자리 안내를 해드리는데 룸이 만석이에요.
좀 기다려야 돼. 응.
네.
얼마나 기다릴까요? 대략?
우선은 웨이팅 등록 먼저 이쪽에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게 해봤어야지 이런 거. 7, 2, 3, 3, 4 웨이팅. 개인적으로도 밥 먹으러 가잖아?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라고 그러면 난 절대 밥 안 먹어. 아무리 맛집이라 하더라도. 기다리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근데 이 보배랑 같이 오니까, 반려견하고 같이 오니까 기다려지네. 어쩔 수 없잖아. <laughs> 야, 여기 올라오면 어떡이야. 응? 너도 차분하게 기다릴 줄 알아야지.
자, 자리 났다. 가자, 보배야. 들어갈까나.
혹시 애견 방석이나 배변 패드 필요하실까요?
방석 있으면 좋죠. 응, 올려줄게.
네, 준비해드릴게요.
예, 예. 보배 이리 와. 앉아. 자, 오늘 보배 덕분에 맛있는 집 왔네. 보배. 그러면은 주문하기. 안심 스테이크 닭인가? 담기. 이거 파스타? 강아지. 주문하기. 몰라. 담기. 이거 뭐지? 이거 잔뜩 된 거 아니야? 이게 기계를 잘 못 다루다 보니까 아예 얼마나 창피한지. 근데 직접 또 이렇게 알아가는 재미도 쏠쏠한 것 같고. <laughs> 주세요? 줄게, 물 줄게. 기다. 안 돼. 내려가. 누가 식탁 위에. 아이고, 맛있어. 자, 선거 지역이다 보니까 제일, 아무 때나 달라면 되노? 응?
나 음료랑 애견 간식 준비해드릴게요.
나왔다. 응. 얘 막 같이 먹어. 너 혼자 먹으면 안 돼. 우리 다 나오거든. 그때 같이 먹어. 응. 어? 아유. 보배야, 우리 또 스테이크 나오면 줄게, 너도. 자, 지난번에 먹었다고 내가 또 거부 반응이 사실 없어, 지금. 군침이 도네, 이제는. 이 한두 번 먹어봤다고. 괜찮네. 자, 보배도 먹어볼까? 자. 품위 있게. 야. 어? 응.
자, 스테이크를 한번 쓸어 볼까나. <laughs> 야, 그래도 촬영하는데 참 품위 있게 잘라봐야지 그래. 응? 조사놓으면 안 되지. 응. 자, 있어 보이죠? 이렇게 먹으니까. 주세요. 나는 이제 항상 같이 여행을 다니고 지방을 다니고 같이 가는데 밥 먹고 뭐 할 때는 사실 잘 데리고 다니지 않아. 나만 혼자 맛있는 거 혼자 싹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챙겨. 갈 때 이제 챙겨가지고 이 컵이나 뭐 이런 데 넣어가지고 와서 미안하니까 <laughs> 차 타면 이제 하나씩 반드시 주고 가지. 예. 좋긴 한데, 옆에 딱 두고서 나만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면 미안스러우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또 시켜줬어. 밖에서 독립된 공간이 있었다고 하면 여기는 실내 공간 안에 독립된 공간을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줬잖아. 이렇게 이제 아늑하게 따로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반려동물 동반 같이 했을 때 이제 펜스, 펜스도 이렇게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별도로 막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지나가다가 반려견을 기르지 않는 분들이 펜스가 뭘까 하면 여기는 누구? 반려견이 함께 왔구나 인식할 수 있을 것 같아. 펜스도 있고, 내 방석을 가져오지 않았거든. 얘기를 하더라고. 방석 혹시 필요하냐고. 그리고 그런 배려. 기다려. 이 방석을 또 챙겨줘가지고 이렇게 함께 옆에서 이제 먹을 수 있도록. 사실 의자에 올려도 되는데 이 의자에 올리면 또 어떤 분들, 또 다른 반려인 분들은 또 의자에 올리는 거에 또 거부 반응을 또 일으킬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나는 의자에 우리 반려견을 올릴 때는 항상 방석이 됐던 수건이 됐던 아니면 패드, 이런 거 항상 깔아주거든. 깔고 난 다음에 이제 나갈 때는 이제 물티슈 같은 거를 이제 깨끗이 닦아주고 이렇게 나가는. 그 다음에 여기 왔을 때의 특징, 지금 설명했듯이 동반해서 음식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참 아늑하게 나눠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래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먹읍시다.
1교시 시작 종이 울리네.
사실 당이 좀 높아. 언제부턴가 당이 높아가지고 음식을 가려야 되는데, 음식을 당 판정 받고 난 다음에 먹지 말라는 거는 다 내가 다 좋아하는 거야. 예? 우리나라도 당뇨 환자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신경 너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도 맛있는 것을 먹기 위해서는 자기 관리 철저하게 해주셔라 당부드립니다. 우리 반려견들도 당 있어. 너도 음식 조절이야? 보배야. 안 돼. 안 돼. 마. 줬잖아. 이거는 밀가루 아닌가? 근데 칼국수하고 맛이 틀리지? 응?
어서오세요. 세 분이실까요? 잠시만요. 제가 테이블 정리하고
한번 혼나니까 내 손으로. 그만! 엎드려. 아무 때나 달라 그래. 이게 반려견 전용 도너츠거든요. 주문한 게 어떤 맛인가 한번 봐야 되겠네. 좋은 원료 섞었지? 어? 밀가루하고 쌀이 들어가긴 한 것 같은데 아무 맛은 없어. 특별한 맛은.
반려견 전용 포크와 나이프.
땡땡땡땡 종소리 울린다. 교장 선생님 목소리. 1교시 시작, 수업 시작하자. 이웅종이 댕댕댕 1교시 시작 종이 울리네.
자, 오늘도 보배도
관광도시 여행지로 떠나볼까.
빵을 많이 먹었으니까 물을 먹자. 자, 보배 잘 먹었지? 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하고 말이야. 요거는 남았으니까 이거 포장해 간다. 자, 이렇게 남은 것은 싹 제가 싸가겠습니다. 이건 이따 다시 줄게. 자, 보배 이제 갈까나? 계산이요.
네, 총 59,500원 나오셨고요.
응.
영수증 혹시 필요하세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네.
세종시에 있는 반려동물 동반 레스토랑에서 오늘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거든요. 아, 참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 이거 협찬 받고 광고해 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카드 결제했고요. 제가 5만 원 얼마 냈어요. 돈 낸 거 여러분들 보셨을 거야. 저희가 이제 개동맛지도 해서 지역마다 찾아가면서 음식점도 찾아가고 우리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이웅종의 댕댕댕입니다. 세종시에 와가지고 좀 아쉬운 것도 사실 있어요. 댕댕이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동반식당 다양한 곳이 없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레스토랑 왔고 이번 시간에도 레스토랑 왔는데 정말 다양한 음식을 함께 가서 먹고 즐길 수 있는 곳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다른 지역에서 혹시 이웅종의 댕댕댕 이걸 보시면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다 하는 곳이 있으면 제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가서 정말 맛도 보고 거기서 지역에 홍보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